차가 오래됐기 때문에 볼트가 안 풀릴 걸 대비해서 따라 What the hell? Wrong one. Wrong one. Not this. 예, 그 둘이죠? 네, 제가 그 공구를 주문을 해서 오늘 받았는데 이 공구가 잘못 왔네요. 제가 그 디월트 이분의 일 인치짜리 임팩트 렌치를 주문을 했는데 지금 온 거는 요게 임팩트 안에 들어있는 게 임팩트 렌치가 아니네요. 네, 그럼 제가 지금 사진을 찍어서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네. 지난번 고장난 본네트 strut이 도착했다. 본네트 strut를 대체할 신품입니다. 이거는 랜드로버 정품은 아니고 현대 와이에프 소나타 strut래요. 호환이 된다 그러더라고요. 디스커버리 쓰리의 오이엠을 영국에서 주문하는 것도 그리 비싸지는 않았지만 한국에서도 비슷한 호환품을 구할 수 있다고 해서 인터넷으로 주문을 하고는 하루 만에 배송됐다. 새 거입니다. 음, 옆을 빼게 돼 있는 건가?
훨씬 가깝네. 아, 그래서 이렇게
생각보다 탈부착은 아주 쉬웠다.
뽑아 이렇게 빠지네.
그냥 빼고 끼우기만 하면 끝이었다.
그리고 새 거는 그냥 끼워질 수 있나 봅시다. 오, 그냥 짤깍 끼워주는구나. 이제 본네트가 고정됩니다. 우와, 빡빡한. 우와, 제대로네. 완벽하게 버티고 서 있습니다. 이제 다시. 유후, 또 하나 해결. 또,
그리고는 본격적으로 휠 베어링 교체 작업을 하기 위해 좀 더 넓은 공간으로 차를 옮겼다. 벌써부터 한낮에는 엄청 더워서 햇빛을 피해 나무 그늘 밑에 주차를 했다. 그런 다음 차에 있던 재키를 꺼내 차를 들어올리고 이 점 칠 톤짜리 디스커버리를 떠받치기에 충분한 삼 톤짜리 잭 스탠드로 차를 받쳤다. 그런데 잭키가 조금 뻑뻑해지기 시작했다. 부드럽게 접혀야 하는데 상당한 힘을 줘야만 움직였다.
저희 차를 살 때 맨 처음에 이게 뭔가 진짜 궁금했었는데 바퀴 휠너트 하나가 모양새가 달라요. 희한하게 되어 있어요. 저게 로커라고 그러던데 저게 맞는 겁니다. 저거 풀 수 있게 모양에 맞춰서 끼워 넣으면 돌릴 수가 있어요.
하지만 앞바퀴를 모두 들어올리고 타이어를 떼어내기 위해 새로 산 임팩트 렌치로 볼트를 풀려고 했지만 휠볼트에 맞는 이십이 밀리미터 박스가 없었다. 이미 차를 들어올렸기 때문에 휠 브레이스로 풀 수도 없었다. 혜아가 아침에 차를 타고 출근을 했고 철물점까지는 왕복 십 킬로미터 거리였기에 다시 차를 내려야만 했다. 그런데 잭키는 점점 더 뻑뻑해지더니 결국 더 이상 돌아가지 않고 끼어버렸다.
오늘부터 작업하려고 그랬는데 고장났습니다. 이게 차 사고 몇 번 쓰지도 않았는데 이런.
이십이 밀리미터 박스를 사온 다음 옆집에서 잭키를 빌려 다시 차를 들어 올렸다.
제가 휠 베어링을 바꾸려는 이유가 앞바퀴가 흔들렸어요. 이건 덜컥덜컥덜컥 소리가 나죠. 이게 지금 휠 베어링 안에서 마탱이가 가서 소리가 나요. 막 크게 흔들리진 않는데 이게 얘를 분해해야 됩니다.
분해는 그리 어렵지 않았다. 십 년이 넘은 차치고는 볼트도 잘 풀렸고 특히 부서진 부분도 보이지 않았다. 하지만 디스커버리의 볼트들은 크기가 전부 달랐고 몇 번을 더 공구를 사러 철물점을 갔다 와야 했다. 결국 브레이크 디스크를 고정하는 별 모양 복스를 구할 수가 없었다. 티 오십 사이즈의 별 모양 볼트는 크기가 너무 커서 웬만한 공구점에서는 구하기가 힘들었고 몇 군데 철물점에 전화를 돌리고 나서야 며칠 뒤 차로 한 시간 떨어진 곳에서 복스를 구할 수 있었다.
그렇게 며칠 뒤 휠 베어링을 떼어냈다.
이게 바로 문제의 앞바퀴 휠 베어링 두 개입니다. 이쪽은 오른쪽, 이쪽은 왼쪽이에요. 근데 오른쪽은 큰 문제가 없는 것 같-, 같았거든요. 보시면 돌아갈 때 아주 조용합니다. 원래 이렇게 돌아가야 돼요. 그런데 이 왼쪽이 저희가 타이어를 흔들었을 때 타이어가 약간 흔들렸었거든요. 소리도 많이 나고 보시면 소리가 납니다. 소리가 나면 안에 휠 베어링들이 다 나갔다는 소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갈아줘야 되는데 바퀴 같은 경우에는 한쪽만 가는 게 아니라 양쪽을 같이 세트로 갈아주는 게 좋기 때문에 두 개 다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때맞춰 다음날 브레이크 디스크와 패드가 배달됐다.
그리고 휠 베어링 갈면서 저희가 맨 처음에 차 사고 점검을 받았는데 뒷바퀴 디스크 브레이크 얼마 안 남았다 그러더라고요. 만져보기에는 앞바퀴도 많이 다른 것 같아서 이번에 휠 베어링 바꾸면서 아예 브레이크 쪽도 다 갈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영국에서 주문하려고 그랬는데 영국이 브레이크 디스크가 싸긴 한데 워낙에 무게가 많이 나가다 보니까 운송비랑 다 따지면 그냥 한국에서 사는 게 낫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따로 구매를 했습니다. 브레이크 패드 세트 베어마크라고 어, 영국의 애프터마켓, 어, 그러니까 랜드로버 부품을 만드는 애프터마켓 회사인데 얼마 전에 법정 관리 들어갔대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베어마크의 제품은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밴 타고 다닐 때도 한 번도 브레이크 패드 직접 갈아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크기가 어마무시합니다. 무게도 어마무시하고 이거 택배하시는 분이 배달하시면서 욕 진짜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제일 무거운 아! 브레이크 디스크입니다. 무게가 많이 나가다 보니까 다 터져서 왔어요. 새 디스크, 브레이크 디스크입니다. 음. 그리고 매뉴얼에 따르면 브레이크 디스크랑 패드 갈아줄 때 브레이크 센서도 갈아줘야 된다고 매뉴얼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브레이크 센서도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전륜 브레이크 디스크 브렘보.
철용 브레이크.